4학년 학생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번 수학 익힘 풀이는 대각선에 대한 내용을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수학 익힘책 84쪽과 85쪽입니다. 영상을 잠깐 멈춰 보시고 84, 85쪽에 있는 6개 문제를 먼저 풀어보세요. 다 풀어보셨나요? 그러면 수학 익힘 84쪽부터 함께 풀이와 정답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1번 정사각형의 대각선을 옳게 나타내는 것에 동그라미 표하세요. 우리가 대각선이라고 하는 것을 약속하기를 하나의 꼭지점과 이웃하지 않은 꼭지점을 이은 선분, 그것을 대각선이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서로 이웃하지 않은 두 꼭지점을 이은 선분, 그것이 대각선인데요. 여기에서 보시면 이 꼭지점과 이웃하지 않은 꼭지점 이었고요. 또 여기 꼭지점과 이웃하지 않은 꼭지점 이렇게 이었습니다. 따라서 이렇게 대각선을 나타낼 수 있고요. 지금 여기에 보시면 여기는 꼭지점이 아닙니다. 그렇죠? 그냥 사각형의 변 중에 하나의 점을 연결했기 때문에 이것은 대각선이라고 보기 어렵겠네요. 자, 다음 2번 각각의 도형의 대각선을 모두 그어보세요. 마찬가지로 여기 꼭지점과 이웃한 곳이 여기고요. 이웃하지 않은 곳이 여기이기 때문에 이렇게 그어줄 수 있고요. 또 이 꼭지점과 이웃하지 않은 꼭지점 맞은편에 여기가 되겠죠. 따라서 대각선을 이렇게 그어줄 수 있고요. 다음 이것은 사각형 중에 마름모이고요. 이건 평행사변형이네요. 평행사변형에서도 마찬가지로 이 꼭지점과 이웃하지 않은 꼭지점 여기를 연결을 해주면 되겠죠. 지금 이 꼭지점과 이웃한 꼭지점이 여기와 여기입니다. 그렇죠? 그리고 여기와 이웃하지 않은 꼭지점 이렇게 연결을 해주면 사각형 평행사변형에서도 마찬가지로 대각선을 두 개 그어줄 수 있습니다. 수학 교과서에서도 살펴봤지만 사각형에서 그을 수 있는 대각선의 개수는 두 개입니다. 그렇죠? 우리가 교과서에서 봤던 마름모 그리고 정사각형에서도 대각선의 개수가 두 개였으니까요. 3번 대각선의 수가 많은 순서대로 기호를 써보세요. 자, 가는 오각형, 나는 사각형, 다는 육각형인데요. 우리가 꼭지점의 개수가 많으면 대각선도 많습니다. 그렇죠? 왜냐면 교과서에서 사각형, 오각형, 육각형의 대각선을 이미 그어봤잖아요. 그래서 다, 가, 나 순서대로 대각선의 수가 많다는 것을 알고 있는데요. 한번 그려보도록 합시다. 오각형에서 그을 수 있는 대각선 별 모양이 된다. 그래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를 그을 수 있고요. 사각형에서는 위에서도 설명했지만 사각형에서 그을 수 있는 대각선은 항상 두 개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두 개 그을 수 있고요. 그리고 육각형에서 그을 수 있는 대각선의 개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개가 되겠네요. 따라서 많은 순서대로 기호를 써보면 다, 가, 나 순서가 되겠네요. 깜짝 문제 한번 풀어봅시다. 소수의 덧셈 그리고 뺄셈인데요. 0.2와 0.7 더해주면 0.9가 되겠네요. 그리고 1.9와 2.7 받아 올림을 해주면 되겠죠. 2.7을 세로셈으로 더해주면 9와 7을 더하면 6입니다. 그렇죠? 그래서 16인데 6에서 1이 올라가고요. 그 다음 소수 점을 찍어주시고 자연수 부분은 1, 1, 2 더해서 4가 되겠네요. 4.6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 3.7 빼기 0.8 마찬가지로 받아내림을 우리가 해주면 되는데요. 여기 7에서 8을 뺄 수 없기 때문에 여기에서 2, 10을 빌려줍니다. 그래서 17 빼기 8 하면 9가 되고요. 남은 것은 2. 그래서 2.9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4.5 빼기 2.9, 4.5 빼기 2.9 이것을 계산을 해주면 5에서 9를 빼지 못하기 때문에 3, 여기 10 빌려주면 15에서 9를 빼면 6입니다. 소수점을 찍어주시고 3에서 2를 빼면 1, 그래서 1.6이 되겠네요. 이런 식으로 소수의 덧셈 그리고 뺄셈을 계산해 줄 수 있습니다. 다음 수학익힘 85페이지로 넘어갑시다. 두 대각선이 서로 수직으로 만나는 사각형을 모두 찾아 동그라미 표 하세요. 지금 가, 나, 다, 라 모두 사각형이네요. 가는 평행사변형, 나는 마름모, 다는 직사각형, 라는 정사각형입니다. 그러면 대각선을 한번 그어봅시다. 그래서 수직으로 만나는 사각형이 무엇이 있는지 여기에 보면 가는 다음과 같이 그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나는 이렇게 그어줄 수 있고요. 그리고 사각형 다 그어줄 수 있고 사각형 라는 다음과 같이 대각선을 그어줄 수 있습니다. 여기에서 두 대각선이 서로 수직으로 만나는 사각형, 가는 보면 지금 수직인 것처럼 보이지만 여러분 실제 각도기로 각을 재보면 여기가 90도가 살짝 안 될 거예요. 80 몇 도가 되고요. 여기는 90도가 넘을 거예요. 따라서 가는 수직으로 만난다고 할 수는 없습니다. 그리고 나는 수직으로 만납니다. 그리고 다도 수직으로 만나지 않고요. 그리고 라는 수직으로 만납니다. 이제 이 부분은 여러분 각도기로 각을 측정을 해보면, 각의 크기를 확인을 해보면 90도가 되는 부분, 수직인 부분을 찾으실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나, 마름모와 같이, 그리고 라, 정사각형과 같이 대각선이 그어지는 이 도형에서는 대각선이 서로 수직으로 만난다 라고 하는 것을 알 수 있고요. 뭐 평행사변형과 직사각형, 모든 평행사변형에서 수직으로 만나지는 않습니다. 모든 직사각형에서도 만나지는 않고요. 그래서 마름모, 모든 마름모, 모든 정사각형에서는 대각선이 서로 수직으로 만난다고 하는 것 기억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5번 네모 안에 들어갈 알맞은 말을 써 넣으세요. 삼각형에는 대각선을 몇 개 그을 수 있을까? 우리 이거 수학 교과서에서 살펴봤죠. 삼각형에서 이 꼭지점과 이웃하지 않은 꼭지점이 없습니다. 따라서 그을 수 있는 선분이 없는데요. 여기 여자아이가 말하는 것처럼 삼각형은 꼭지점 3개가 서로 모두 서로 다 이웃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대각선을 그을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서로 이웃하지 않은 꼭지점끼리 이은 선분이 대각선인데요. 이웃하지 않은 꼭지점이 삼각형에는 없기 때문에 대각선을 그을 수 없습니다. 6번 표시된 꼭지점에서 그을 수 있는 대각선을 모두 그어보고 알게 된 점을 써보세요. 지금 여기에서 그을 수 있는 대각선은 하나뿐이죠. 이웃하지 않은 꼭지점. 그리고 오각형에서 그을 수 있는 대각선은 이렇게 되겠고요. 육각형에서 그을 수 있는 꼭지점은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되겠습니다. 이것을 보고 알 수 있는 점은 뭐 여러 가지 있을 수 있습니다만, 꼭지점의 수가 아까 선생님이 말했던 내용인데요. 꼭지점의 수가 많은 다각형일수록 더 많은 대각선을 그을 수 있다는 것을 알 수 있겠네요. 그래서 뭐 육각형, 그 다음 칠각형, 팔각형 갈수록 꼭지점 하나에서 그을 수 있는 대각선은 더 많다는 것을 알 수 있겠죠. 네, 오늘 수학 익힘 풀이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